공포의 저택.
자, 출발!
완벽해요.
완벽해요. 자, 출발!
완벽해요.
자, 출발!
이 묘지 어째 좀 으시시하셔.
무슨 소리야? 천하에 무서울 거 없다고 매일 떠들던 녀석이 그런 약한 소리를.
<laughs> 뭐 그렇긴 하죠. <laughs> 하지만 귀신들은 좀...
귀신들이 뭐가 무섭다고 그러는 거야? 귀신이니 미신이니 주술이니 하는 건 이 미스터 손 절대 믿지 않는다고.
하지만 세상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라고 할 만한 게 아주 많단 말이쇼.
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건, 아, 아니 어떻게 저런 일이건 그런 건 모두 무시해버려.
아, 글쎄 그게 아니고 말이죠.
뭐? 뭐라고?
이 녀석은 또 어디 있다가 나타난 거야?
학교 괴담이 안 무섭다니 무슨 소리야? 학교 괴담에 얼마나 무서운 게 많은데. 몽당 빗자루 얘기, 시험 못 봐서 죽은 귀신 얘기, 저절로 울리는 피아노 얘기, 화장실에 사는 빨간 종이 귀신 얘기, 그런 걸 모른단 말이야.
이런 겁쟁이들. 나는 지옥까지 갔다 온 몸이야. 그딴 것 무서워할 게 없다고.
그렇지, 선영도 무섭지. 정말 무섭다니까.
시끄러.
오?
왜 그래?
이거 보세요, 선영. 여기 비석에 이상한 게 적혀 있으셔.
예?
이 묘지에서는 웃으면 죽는다라고 적혀 있으셔.
뭐야?
<laughs> 발개, 너 바보냐? 글자도 못 읽어? 거기 이 묘지에서 웃으면 죽는다고 적혀 있잖아. <laughs> 응? 아차!
와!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사오정 왜 그러는 거죠?
하, 바보. 뭘 그렇게 겁내는 거야? 웃지만 않으면 되잖아. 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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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햇은 웃은 게 아니라고.
소, 소, 선영! 어? 이거 무서운 묘지 아니죠? 어휴, 어쨌건 난 살아있으셔. <laughs> 아,